하나, 둘. 하나, 둘.
야. 제일 잘해.
<laughs>
화이팅!
지찬이도 가봐, 다른데. 그거 할 거야? 시소가 재밌어?
이렇게 만들어줄게.
<laughs>
올라와, 올라와.
아, 같이 타지? 같이 타.
영차!
하나, 둘. 지찬이 하나, 둘. 어유, 잘하네.
네, 올라오세요.
<laughs>
점프! 하나, 둘, 셋.
지찬이가 흔들어줘야지. 흔들, 흔들. 흔들, 흔들. 흔들, 흔들. <laughs>
그렇지.
니네 마주보고 웃는 거야? <laughs>
승현아, 여기로 올라와. 올라와.
안녕 해야지.
우와. 지훈이 여기로 올라와. 미끄럽다, 미끄러.
지찬이 다른 건 안 해?
잠깐만.
선생님이 새로운 거 해줬어. 우와.
자, 영차, 영차, 올라갑니다. 영차. 지찬아, 밑으로, 밑으로.
밑으로, 밑으로.
엉덩엉덩 기어서.
지찬아, 밑으로 기어가는 거래.
엉덩엉덩 기어서.
밑으로 기어가야 된대.
어찌? 어찌? 앉아서. 앉아서, 민성이 앉아서. 중! 중! 승현이 앉아서. 맞지? 시현이 앉아서. 앉아서, 시현.
잠깐, 잠깐, 친구 가고, 친구 가고.
하나, 지찬아, 차례차례 줄을 서요. 민서가. 차례, 차례, 줄을 서요.
이거 지찬아.
뒤로 가는 거야. 지금 민석이 오지? 뒤로 가야 돼. 민석아.
지찬아, 하고 싶은 거 해도 돼. 자, 영차, 영차.
우와. 민석아, 줄 서야지. 뒤에서 너네 뛰면 안 돼. 누가 중간에 누가 올라가야 돼.
짠짠.
천천히. 민석아. 밑으로 갈 거야?
우와, 재밌다, 그치? 여기 갔는데
누워, 누워, 엎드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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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엎드려. 누우세요.
아이고, 잡아야지.
지금.